안녕하세요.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다입니다. 수미칩이야, 수미칩. 아시죠? 출시한 지 좀 꽤 됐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오리지널, 가장 오리지널한 원조 그 맛으로 한번 맛을 보기 위해서 지방은 줄이고 고소함은 살렸대. 여러분들 1년 내내 국산 감자로만 만들고 저온에서 조리해 믿을 수 있는 저온 쿠킹 해가지고 중량 55g에 290칼로리, 생감자 94%의 국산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수미칩입니다. 영양정보 잠깐 살펴볼게요. 나트륨 130mg 7% 정도 들어있고요. 총 내용량으로 얘기하면 좀 240mg에 12%, 콜레스테롤은 없고, 그 다음에 포화지방 5g에 33%, 그 다음에 지방이 16g에 30%, 탄수화물이 34g에 10% 이렇게 들어있는, 뭐 요번에 올해 뭐 감자 농사도 뭐 풍년이고 그런가 봐 여러분들. 뭐 아무튼 그런데 생감자 94%로 이렇게 만들어진 감자칩 스낵, 굉장히 사이즈들이 엄청 작아졌어요 여러분들. 용량도 그러니까 당연히 좀 작아졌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감자칩 이렇게 들어있고, 약간 크면서 약간 두꺼운 그런 감자칩의 사이즈를 갖고 있네요 여러분들. 조금 더 두꺼운 그런 느낌도 갖고 있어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바삭한 감자칩 한번 농심 수미칩으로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느껴볼게. 감자의 식감, 약간 보통 감자칩보다는 조금 더 담백한 바삭함이라고 해야 되나? 조금 아무래도 이 두께감이 조금 더 미세하게 조금 더 굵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입에 씹히는 그 식감이 훨씬 더 좋긴 하네. 전형적인 그 감자칩이 갖고 있어야 될 그런 맛과 식감을 그대로 가졌네 여러분들. 기존에 뭐 다른 회사 감자칩하고 크게 다를 게 없어. 직접적으로 이제 수입 감자칩들하고 이제 국내 감자칩들하고 차이는, 국내 감자칩은 좀 생감자 스타일로 이렇게 만든다는 걸 좀 강조하는 것 같고, 뭐 프링글스나 뭐 이런 것들 먹어보면은 맛은 더 있잖아요. 그런 게 감칠맛이나 이런 게 더 좋잖아. 이게 순수한 감자칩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국내 국산 감자칩 스타일로 이렇게 맛보시면 될 것 같아. 씹으면 씹을수록 감자의 그 구수한 맛과 고소한 짭짤한 그런 맛들, 그 다음에 담백한 생감자 느낌을 한번 제대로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 수미 감자칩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어. 94% 국산 감자라니까, 생감자라니까 왜 100%가 아닐까 여러분들? <laughs> 그것도 이상하네. 다 100% 100% 다 그러는데, 강조하는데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도 직접 맛보시고 한번 수미 감자칩 농심에서 나온 거 맛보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